안녕하세요, 너로입니다. 오늘도 일찍 출발해서 아, 이곳 산으로 왔습니다. 아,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고버섯들이 자라고요. 여기서는 어, 제가 표고버섯들을 또 채취하던 그런 곳입니다. 아, 이곳에 가면은 지금 분명히 표고버섯들은 나와 있을 거고요. 아, 오늘 아침부터 많이 더운데요. 땀이 삐질삐질 나오네요, 벌써. 자, 한번 이쪽을 쭉 따라서 올라가 가지고요, 표고버섯들을 찾아보고, 아, 그리고 그 외에 곰취라든지 좀 찾아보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산에 새벽같이 갔다가 늦게 와서 편집하고 그러면 열두 시가 넘을 때가 많아요. 그러면, 아, 댓글을 갖다가 답을 못 달아줘, 어, 어, 댓글을 갖다가 답을 달아주질 못하고 있어요. 제가 그런데 보고는 있고요. 그리고, 아, 시간 내서 빨리 댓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산에 자라는 다람쥐 꼬리 보세요. 다람쥐 꼬리들이 이렇게 이곳에 모여서 자라네요. 다람쥐 꼬리들이 이렇게 들 있고요. 이건 뭐냐, 은대난초네요. 은대난초고요. 어, 이건 뭐야 또. 하, 이거 보세요. 감자난이 이렇게 꽃을 피웠어요. 감자난이고요. 아유, 여기도 이렇게 감자난이 올라오다가 말았네요. 왜 이럴까요? 이거 보세요. 감자난입니다. 표고버섯이 이렇게 달랑 하나 있습니다. 어, 습도 좋고 모든 게 좋아요. 지금 표고버섯이 나와야 되는데, 아, 표고버섯들은 나오질 않았어요. 계속, 아, 살피고 다니는데 나오는 건 없네요. 음, 더덕 보세요. 이 고산에 이렇게 더덕이 하나 있네요. 많지도 않고, 야, 요만한 거 오늘 딱 두 개 보네요. 이제, 아, 표고버섯들이 서서히 올라오네요. 많이는 아니고 이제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들 하네요. 아직은 대충 봤을 때 한 이 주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아, 열흘에서 보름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작년에 표고버섯을 따던 나무입니다. 아직 표고버섯이 자랄 생각을 안 하네요. 하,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장, 가만 있어봐. 여기서 십구 일 날에 표고버섯을 채취했는데 아직도 멀었어요. 나오려면 멀었어요. 여기 모든 나무들이 다 그러네요.
올해는 아, 버섯이 많이 나올 것 같았는데요. 아직은 좀 빠르네요. 모든 나무가 보니까 아직은 버섯을 채취하기는 좀 빠르고요. 아예 조금 더 올라가세요. 곰취랑 산나물들을 좀 보러 다니려고 그래요. 더 다녀봐야 표고버섯은 안 나올 게 뻔하고요. 조금 더 올라가면요, 곰취와 그 외에 아, 산나물들이 나오는 곳이고요. 지금 그걸로 가서 거기서 어, 곰취와 다른 산나물들을 채취를 해야 되겠어요. 아이고, 예. 올라가는 게 <laughs> 경사가 심해서 만만치가 않네요. 어. 버섯들이 하나도 없어요. 어. 아, 이제 아, 곰취가 자라는 곳까지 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곰취와 누리대, 아, 산마늘부터 해가지고요, 다양한 아, 산나물들이 자라는 곳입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채취하면서 다니겠습니다. 아, 이거 보실래요? 여기? 이게 어수리 나물이라고 합니다. 어수리 같은 경우에는 어, 높은 산에도 있지만 낮은 곳에도 나요. 지금 여기는 어, 고산이지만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낮은 곳에도 보면 어수리들이 있습니다. 상당히 맛있는 나물이고요. 지금 모든 백작약들이 이렇게 꽃이 지고요. 이렇게 씨앗을 키우고 있습니다. 씨앗을 키우고 있고요. 아, 지금 작은 이런 어, 어린 어, 곰취들도 있고요. 여기 곰취들을 보면요, 이렇게 아, 사람들이 한번 따갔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들 한번 사람들이 따간 이 곰취들이고요. 이 주변은 벌써 싹 돌아다니면서 곰취들을 아, 다 따갔습니다. 보세요. 아, 참 보이는 곰취마다 모두 따갔어요. 여기에 아, 누리대가 자라고 있는데 그 누리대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곳에 보면요, 이렇게 눈개승마들도 있고요, 이렇게 곰취도 있어요. 그리고 박쥐나물들도 있고, 무엇보다 아, 제가 아, 두고 오고 찾았던 게 이거 보세요. 이 아, 누리대입니다. 누리대가 이렇게 올라오고요. 지금 두껍지요? 이게 속이 통 비었습니다. 이게 지금 이거 보실래요? 꽃을 피우는 중입니다. 꽃을 피울 거고요. 아, 이 꽃이 피워야 또 아, 무수히 많은 아, 씨앗들이 생겨날 거고 또 주변에 번질 거죠.
하, 이게 누리대입니다. 누리대고요. 작년에도 보고 왔고 올해도 또 보고. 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제 꽃까지 피울 정도로 애가 <laughs> 대단하죠? 아, 이 참나물 보세요. 참나물이 아직 부드럽네요. 아, 이것 좀 가져다가요. 아, 전 좀 해 먹어야 되겠어요. 참나물 좀 가져다가 전 좀 해 먹어야 되겠습니다. 음, 어디 보자. 어딨냐? 참나물이 여기 있구나. 풀숲에 섞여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아, 아. 어디 보자. 아, 부드러워요, 참나물이. 자, 이거 가져다가 전 해 먹어야 되겠어요, 오늘. 자, 이곳에 자라는 또 다른 누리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렇게 누리대를 한번 누군가 따갔어요, 누리대도. 그리고 이렇게 누리대가 또 나오고요. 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누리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누리대가 있고요. 아, 얘는 따간 게 아니라, 예, 서서히 이렇게 죽는 거고. 하, 예. 지금 이곳에 자라던 병풍치는 없어졌어요. 병풍치는 없어졌고, 아, 누리대들은 남아있고, 여기 누리대가 제법 있었어요. 제가 두고 다닌 또 다른 누리대들이 여기 제법 있었는데, 어디 보자. 아, 저기도 보인다. 음, 여기 보세요. 이렇게 누리대도 있고, 한번 이렇게 따갔죠? 한번들 따갔습니다. 아, 여기 완전 길이 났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아, 산마늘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산마늘이고요. 하, 여기도 볼까요? 아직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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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꽃을 피울 정도의, 아, 아이들은 아니고, 여기도 이거 몇 축의 산마늘이 이렇게 있네요. 아, 이거 꽃대 보세요. 꽃대를 누가 따갔네. 이야, 이거 꽃대를 이거 왜 땄지? 예? 이 산마늘의 꽃대를 왜 딸까요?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꽃대를 따먹었어요. 어, 신기해. 아, 이거 보세요. 부러뜨려 놨어, 누가? 이야, 참. 잠깐만요. 여기로 사람들이, 아우, 일로 다니면서 부러뜨린 게 아니라 밟고 다녔네요. 모르고. 아, 아, 이거. 여기도 이렇게 참나물이 있고, 그러고, 이거 보세요. 오호, 이거 봐요. 산마늘이고, 또 있다는 거 아니야. 어, 이것도 산마늘이고. 이거 보세요. 산마늘이에요. 지나다니는 길에 이렇게 산마늘들이 있네요. 허허, 참.
정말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이거 보세요. 지금 꽃을 피우는, 꽃대를 피우는 이 대궁을 갖다가요, 이걸 갖다 먹겠다고 잘라갔어요. 이게 누리대를 갖다가. 아, 진짜 이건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 예? 야, 이건 진짜 정말 아니다. 이걸 이 빈, 아, 나 진짜 사람들, 아, 인간들이, 인간들이 참 진짜 너무 심해요, 이거는. 아, 어쩜 이렇게, 하, 참. 꽃을 피워야 될 애들이 꽃대를 올렸는데 꽃송이를 달고 있는데 피우려고 하는데 이걸 따간다는 건, 아니 옆에 이런, 이런 거 줄기 따가면 되잖아요. 왜? 아, 참, 아, 욕심들 진짜 인간들. 아, 아, 와, 귀한 거를 또 하나 봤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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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누리대네요. 누리대에 이 대궁 좀 보세요. 아이, 속이 텅텅 비고, 아유, 이거 보세요. 예? 꽃송이를 키우는 거 보세요. 아이고, 이쁘다. 너무 이쁘잖아요? 아유, 이쁘다. 이 귀한 것이. 아, 지금, 어, 재배하는 누리대들은요, 얘보다는 더 성장을 많이 해서요, 꽃이 피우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음, 참, <laughs> 참 귀하다, 그쵸? 귀한 애예요. 이런 애들 잎은 좀 따가도 되지만, 그래도 이 대궁까지 꺾어 가는 거 아니잖아요. 어, 누리대를 안다는 사람은 그 정도 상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 정도 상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까 그 대궁 꺾어 간 거 보니까 화가 많이 났어요. 아, 이거 보세요. 당귀들이고요. 이곳에 당귀들도 많고요. 아, 이렇게 눈개승마들도 많고요. 박새들도 많아요. 박새들도 많고, 아, 이곳의 박새들은 모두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꽃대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 박새들의 군락지고요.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아, 또 다른 곰취의 자생지가 나옵니다. 아, 앵초들도 참 많이 피어 있고요. 앵초들도 핀 게 너무 이쁘고, 아유, 이거 보세요. 와, 크다. 커요. <laughs> 야, 이런 거 만나면 되는데 사람들이 벌써 다 지나다녔어요. 지나다녀 가지고요. 빼먹은 거나 이렇게 조금씩 가지고 다니네요. 아유, 참.
이 넘치 보세요. 넘치 큰 거 보세요. 이게 넘치고요. 어디 보자. 이거 보세요. 이것도 덜 큰 겁니다. 그래도 아, 확실히 넘치가 커요. 넘치가 크고 넘치가 활용도도 많아요. 아, 밥을 김밥처럼 말아도 되고요. 고기를 말아도 되고 참 어, 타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이 넘치입니다. 이 큰 앵초 보세요. 큰 앵초의 꽃이 참 이쁩니다. 화려하고 예뻐요. 이렇게 능계 승마들도 있고요. 곰취도 이렇게 있고요. 어디 보자. 참나물도 있고요. 요 앵초꽃 뒤에도 곰취가 있습니다. <laughs> 참 다양하게 자라요. 이거 보시면은 모시대도 이렇게 있고요. 모시대 어렸을 때 이렇다가 이렇게 변해갑니다. 잎이. 아, 앞에 주목나무 보세요. 참 예뻐요. 아, 그래도 빼먹은 아이들은 계속 보이긴 해요. 보이긴 하고요. 아, 이렇게라도 어, 조금이라도 따가는 게 어딥니까? 그쵸? 야, 좀 험하게 들어와야 곰취들이 보여요. 사람들이 싹 지나다녀 가지고요. <laughs> 정말 주말들을 깨끗이들 가져갔어요. 주말에 와서들요. 이거 보실래요? 이거 봐요. 오, 이 다발 봐요. <gasps> 세상에, 이거 몇 개야? 한 이십 개가 넘어요. 에? 이십 개가 넘는 이 곰취들이 있고, 여기도 볼래요? 이야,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여기도 이렇게 곰취들이, 어, 다발도 개수도 많고 애들 크기도 하고요. 좋다. 이거 보세요. 아, 이런 게 좀 있으면 좋은데. 아, 바람도 산도 산도 보고 좀 쌀쌀해요 지금.
이거 보세요. 여기 곰취들이 나이들을 먹어가지고요. 아, 크고 좋습니다. 크고 좋은 것들이 이렇게 쭉 자라나고 있어요. 아, 여기 야야야 계속 곰취입니다. 곰취들이요. 아이고, 야, 많다. 곰취 많아요. <laughs> 아, 다발도 크고, 이거 보세요. 이런 데를 만나야 되는데 거의 다 사람들이 가지고 가고 이런 데가 별로 없네요. 아, 그래도 이렇게 만났으니 어디에요. 여기서 좀 해갈게요. 이 작은 꽃송이들 보세요. 이 작은 꽃송이들 보고 잎을 보세요. 이게 그 매콤한 눈쟁이냉이입니다. 눈쟁이냉이들이 지금 한참 꽃을 피우고요. 이쁘다. 지금 이리 한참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음, 녀석들. 풀솜대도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산을 이제 다 내려왔고요. 조금만 더 가면은 차가 있는 곳이고, 아, 오늘 표고버섯을 보러 갔는데 이곳 역시도 표고버섯은 좀 이르네요. 이르고, 아, 아, 그래서, 어, 곰취를 찾아다니고요. 그래서 곰취 좀 보고 사람들이 워낙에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한참을 다니면서 곰취를 좀 보고, 아, 귀한 누리대가 꽃이 피는 것도 보고, 그리고 산마늘도 보고, 그리고 내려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상당히 쌀쌀했어요. 반팔을 입고 다니다가요, 긴팔을 입을 정도로 쌀쌀했네요. 오늘도 조금 늦었습니다.